구원이란 무엇인가? 복음이란 무엇인가? 어, 마지막 이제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이렇게 간략하게 오늘을, 어, 오늘로서 이렇게 구원이란 무엇인가, 복음이란 무엇인가 영상은 이렇게 오늘로서 마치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십 장 어, 십사 절에 보시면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자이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께서는 백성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구원을 어떻게 구원하셨습니까? 죄로부터 모든 죄, 질병과 질고와 슬픔으로부터, 율법의 저주로부터, 그 다음에 그런 사망으로부터, 마귀로부터 이렇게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사랑의 나라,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으면, 예수를 믿은 자는 이 복음을 점점 더 깊이 깨닫게 되고 온전히 믿게 되고 믿음이 성장하게 되면서 그 복음 안에 들어있는 풍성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이다. 이 복음은 거듭나게 하는 복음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누구든지 거듭나게 나는 그런 복음을 듣게 되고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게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에 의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가운데, 마음 가운데 그런 주의 나라, 천국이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영생을 얻었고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으며 그래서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혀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로 믿고 하늘과 땅과 땅 아래의 모든 것을 예수 이름으로 복종하며 다스릴 수 있는 위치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다 믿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지라도 믿음으로 믿음을 구하고 또 기록된 그 복음을 계속해서 듣고 그러면은 그 들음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해서 믿음이 자라고 성장해서 마침내 이 복음의 모든 영광을 깨닫게 되고 마침내 그런 주의 나라, 천국의 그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 그런 믿음이 성장해서 그런 지금의 나 구원받아서 여기에 머무르지 말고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믿음이 성장해서 그런 복음 안에 있는 풍성한 영광, 그 천국의 영광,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다 깨닫고 누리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자라서 살아갈 때 이 결정적인 어떤 그런 그 이 복음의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말한 히브리서 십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이게 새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서 죄사함 받고 거듭난 후에 거룩 온전 영원히 거룩하게 온전하게 된 이후에 우리의 삶은 구약의 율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새 언약의 법으로 삽니다. 그 새 언약의 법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실 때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성령의 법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clears throat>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기록된 여호와의 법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법은 첫째는 구약의 율법이요, 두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근데 구약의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법인데 이것은 예수의 죽음으로 완성됐고 폐지됐습니다. 그러므로 신약에 저와 여러분 마음 가운데 기록된 여호와의 법은 무슨 법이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새 법, 생명의 성령의 법인 것입니다. 은혜의 법인 것입니다. 믿음의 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법은 무엇이냐? 복음 자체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이 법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이 법에 의해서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법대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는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얻는 회개가 전파된다. 그래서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죄가 용서되도록 법이 제정되어 있는 거예요. 화목제물로 삼으신 아버지께서 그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그 이루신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은 이루어진 법이에요. 내가 이루는 게 아니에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믿는 거예요. 믿음의 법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은 즉각적입니다. 이, 이 어떤 죄와 악의, 악인에 대해서도 심판에 대해서도 어떤 그 완료형이고 즉각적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듣고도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이렇게 기록돼요.
즉각적이에요. 완료된 거예요. 두려워하는 자나 또 거짓말하는 자나 우상숭배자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결정적인 거예요. 영원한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냐 영원한 사망이냐 이걸 결정하는 거예요. 율법은 육체의 이 인생에 죽느냐 사느냐, 그리고 죽음 이후에는 심판을 받아요. 그러니까 첫사람, 옛사람에 대한 것은 구약의 율법이지만 그런 영원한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심판의 법은 바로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인 것입니다. 믿음의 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행치 아니한 모든 것이 죄니라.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예요. 믿지 않는 것이 죄예요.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것이 죄예요. 이 새 언약에서는. 구체적으로 살인 안 했어. 나 거짓말 안 했어. 나 죄 안 지었어. 하지만 어떤 사람을 온전히 사랑하지 아니하고 그 사람을 비판했으면 그 죄예요. 진정한 율법이 무엇입니까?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그러니까 나는 사랑을 받고 싶었어요. 사랑하지 않았으면 죄죠. 근데 복음을 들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원수인데 그 원수는 죽여야 되는데 그를 사랑 축복하지 않는 것이 죄예요. 그를 위하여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이 죄예요. 복음을 전파하지 않는 것이 죄예요. 아무 주님 앞에 죄송한 거죠. 잘못한 거죠. 내가 진짜로 믿었으면 복음을 전했겠죠. 어떻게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용서받고 구원받은 자로서 죽어가는 사람을 모른 채 했다. 저 사람 죽어가고 있어요. 지옥 가고 있어요. 모른 채 했다. 그게 정상적일까요? 이제 이런 것들이 이 새 언약 안에서의 여호와의 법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 그럽니다. 사랑의 법이라 그럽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이게 예수님의 사랑의 법이 완성되어 있어요. 그것을 믿는 자는 믿음으로 살라는 거예요. 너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믿는 자는 사랑하게 돼 있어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믿음이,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은 내가 그 법을 지켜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 법이 나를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거든요. 그 주체가 생명의 성령의 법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주체예요. 우리가 모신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주체예요. 내가 내 인생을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듭난 자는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예요.
우리는 포도나무로 인해서 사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말에나 일에나 다 예수 이름으로 하게 되고 성령으로 살아야 되고 성령과 끊임없이 대화하면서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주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아버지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명의 성령의 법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서는 복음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의의 열매를 맺고 어떻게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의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 있는 그 사랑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완성하고 폐지시키고 죄를 죽이고 모든 슬픔과 제거하고 마귀의 원수의 세력을 무장해제시킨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고 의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사랑할 힘을 얻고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은 죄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죄에 대해서 나를 죽게 하는 능력의 법이에요. 내가 거듭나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법에, 법에 매여 있어요. 법으로 자유를 얻었어요. 그럼 죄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죄를 뚫고 죽여버려요. 내가 생명의 성령의 은혜의 법 안에 충만해 있잖아요. 은혜의 세계에서 어떻게 됐어요? 율법이 완성되고 폐지됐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죄가 살아서 내게 가까이 왔잖아요. 죄가 죽어버려요. 왜냐하면 나는 은혜 아래에 있으니까. 그래서 그 죄가 나를 주관할 능력이 없어요. 그 죄를 뚫고 가버리는 것입니다. 죄를 죽여버려요. 이게 능력의 법이에요. 율법은 죄를 짓지 말라 그래요. 그런데 죄를 번성하게 하고 죄가 기회를 타서 육신에 있는 사람에게 번성하고 사망을 일으키고 질병을 일으키고 저주를 일으키고 마귀의 종노릇하게 하게 해요. 그것이 율법이에요. 그러나 생명의 성령의 법은 나를 아버지의 은혜를 알게 하고 은혜의 법 아래 살게 하고 죄 자체를 죽여버려요. 죄로부터 자유케 했어요. 마귀를 무장해제시켰어요. 마귀를 이기게 해요. 육신의 세상을 이기게 해요. 나를 거듭나게 했어요. 나를 새로운 존재로 살게 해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게 하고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는 소망이 넘쳐나게 해요. 그래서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의로 충만하게 돼요. 의로우신 주님으로 충만하게 돼요. 그래서 거짓을 미워하게 되고 주님이 의로우신 것처럼 그런 의로우신 행실로 가득하게 되기 때문에 의의 행실을 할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기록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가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났을 뿐만 아니라 그런 말씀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능력의 법으로 충만해져서 저와 여러분의 본성이 생명이고 아버지의 은혜고 진리의 말씀이고 거룩한 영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다. 아버지께로부터 우리가 났다 그래요. 그래서 거룩하게 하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받은 자들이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제가 우리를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형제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로, 내 아버지께로, 곧 너희 아버지께로 올라간다라. 기도를 가르치실 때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를 해요. 예수님도 하늘에 계신 분을 아버지라 부르셨고 우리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분을 아버지라 불러요. 그래서 예수님을 맏아들이다 이렇게 성경은 설명합니다. 그 형제들의 주가 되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는 주라, 주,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의 형, 형제이지만 맏 형이, 형이시지만 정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은 자로서 주의 종이고 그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아버지와 함께 보내신 그 성령을 통하여 아버지와 주님과 하나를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고 성령을 따라 생하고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유케 하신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의 실체를 깨닫고 그 능력을 깨닫고 그 능력을 힘입어서 자유케 하시는 그런 자유자의 삶을 살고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